주례 형님 카리스마 지리십니다.
여기가 좋겠군.
그러네요. 경찰을 남구네요, 저희가.
여기요. 내가 여기로 경찰 데려올게.
예, 알겠습니다.
어, 확인했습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다들 여기 둘러싸고 있어라잉.
예, 알겠습니다, 형님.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네, 형님.
다녀올게.
오, 오, 오.
선배님 조심하세요.
어, 잠깐만요.
우리 그,
잠시만요.
네.
아,
나 저 사람 아는 사람이야.
출동 중이시군요.
네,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복귀 중이에요.
지금 종만숙녀님 혹시 내려주실 수 있나요? 제가 좀 도와주세요.
왜 그러시죠?
아, 우리
예, 예.
이쪽으로 와주세요.
어, 뭐, 먼저 가 있어. 어.
어.
여기 너무 급한 일이 있어서 얼른 와주세요.
예, 총 쏘는 일인가요?
네, 약간 그런 지금
오케이, 쏴 죽여버리겠습니다. 누구죠?
여기 지금 사건이
예.
아, 총은 안 쏴도 되고.
뭔 일이요? 뭔 일입니까?
예.
어이,
아유.
아, 아이고, 아이고.
종만이.
어이, 어이,
어이,
어?
아이,
이거 뭐요, 이거?
어이,
안녕하세요.
어, 어,
어?
개이새끼야.
어이,
어, 어,
이거 뭐야,
종만아.
경찰 아니요, 이거?
이거?
이 경찰 아니에요?
아, 저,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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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놈이 어딜 나갈라고?
우리는 우리는
아, 왜 그러세요?
앉아.
아, 왜 그러세요?
길고양이 갱단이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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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앉아, 이 새끼야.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 왜 그러세요?
아, 가만히
아니, 왜
멈,
있어!
그러세요?
멈춰봐.
새끼가, 아이고.
아이고.
아, 종만아.
아니, 왜 그러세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아니, 씨발놈이 앉아라니까.
어이, 종만이.
아, 종만아, 깝치지 마라.
아니, 아니,
와, 이 때리고
우리는 길고양이
어이.
다닙니까?
아,
갱단이다.
우리는
정말이.
앉아라면
우리는
길고양이입니다.
앉아야지, 씨발놈이.
길고양이다.
우리는 세상에 분노하고 있는 것이다.
응?
아, 종만아, 우리 형님, 부형님 보면은 눈 깔고 다녀라, 알았나?
종만이,
아, 예, 알겠습니다.
너에게 우린 길고양이 갱단이다.
죄송합니다. 예. 아니, 왜 그러세요? 갑자기 저 왜 때리세요?
우리는 너에게 사적인 감정은 없어. 하지만
예.
사적인 감정 없지?
세상에 분노하고 있지. 종만이, 너
아니, 예. 아, 연, 연기를.
갱, 갱들이 시민을 괴롭힐 때 너는 외면했지.
응. 외면했지.
시민의 분노를
외면했지.
외면했지, 이 개새끼야.
외면했다.
외면했지.
외면했는가?
야, 종만아.
도대체 잠, 잠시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미안하지만 우리 형님이 좀 무서운 분이라서, 어?
응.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우리 형님 잘 때도 토끼 인형 껴안고 자시는 분이다.
그래,
어,
종만아.
임마.
무서워.
응.
응?
너무 무서워요.
그 분노가 이,
아니, 근데 자, 잠깐. 아니, 그 뭐야, 이 지금 이 귀여운 말 목소리가 지금 이 저, 두목이에요?
지금
뭐, 이
우리
귀엽다고
새끼야?
형님이시다.
했으니까.
우리
지금
귀여운
형님한테
귀엽다는 말이
목소리?
아,
나오십니까?
위험해
아, 아, 죄송합니다.
밟어,
소리.
죄송합니다.
밟어, 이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더 밟아야 될 것 같아요.
응.
그 분노가 우리를 이렇게 만든 것이다.
그래.
그렇지.
너한테 개인적 감정은 없다.
그래.
아, 그렇구나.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 이 말이야.
이것은 세상을 향한 우리의 품어일 뿐.
아, 그럼 그냥
응.
그러면 제가 이거를 제가 그 간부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들고 세상이 왜 힘든지 말만 잘해주시면.
지금 우리를 일러 바치겠다는 얘긴가?
이게 뭔 말인가?
아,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만약에 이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면, 도움의 손길이
이거 입을 막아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그렇게 쫌생이 같은가?
필요하다면, 아, 아니요, 아니요. 아, 그러면 그냥 지금 화풀이라는 거예요?
종만아, 그냥 잘못 걸린 거다.
아, 그렇군요. 아.
그냥 무슨 명분이 필요하겠나? 우리는 고양이 갱인데.
응.
아, 고양이게?
우린 길고양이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갱이 경찰 때리는데 이유 있나?
앞으로도 깔고 다녀라잉.
아, 네, 알겠습니다.
응.
다음부터 절대, 절대 그냥 조용히 하고 있겠습니다.
다들 아지트로 해산!
죄송합니다.
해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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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저희 이엠에스만 좀 불러주실 수 있나요?
예, 불러줄게요. 미안해요.
예, 아, 예.